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공무원 그리고 뭐 편입, 수능을 이제 영어를 공부하는 수강생분들이 이제 영어 단어들을 암기할 게 참 많잖아요. 그러면 영어 단어를 어떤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는 한 몇 번 정도를 봐야 되는지 좀 익숙해지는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수강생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 제가 영어를 공부했을 때 느꼈던 거는 어휘를 그래도 한 세 번 이상은 봐야지 해당 어휘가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뭐 어휘 단어장 같은 경우 있잖아요. 단어장 안에는 이제 예문도 있을 수 있고 뭐 어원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어휘책은 뭐 연상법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해당 어휘를 어, 그 어휘책을 막 세 번 본다고 해서 외워지기보다는 그렇게 해도 어차피 새로운 지문 갔을 때 해당 어휘가 나오면은 어, 이거 어디서 봤던 단어인데 하고 생각이 안 날 확률이 커요. 다양한 지문에서 한 삼 회 혹은 그래도 우리가 좀 세 번 이상은 봐야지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 과정 안에서 이런 요소가 좀 들어가면 더 빨리 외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휘 단어장을 외운다 그러면 그거는 매일 고정된 시간에 규칙적으로 특정 분량을 암기해가지고 테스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웃풋 연습. 테스트를 봐야지 내가 확실하게 외운 어휘랑 그 못 외운 어휘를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예문을 이제 활용할 수 있겠죠. 예문을 보면 단순하게 어휘 뜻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아, 실제 그 어휘가 어떤 문맥에서 어떤 실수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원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원이 있으면 어, 모든 거의 영어는 외래어 다른 이제 언어에 영향 받아가지고 뭐 거의 다가 다 거의 어원이 있더라고요. 제가 계속 자, 자료를 계속 만들고 있긴 하지만 어, 그러면 어원을 알면은 여러분들이 해당 어휘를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고 관련된 파생어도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자, 해마 연상법 같이 연상법 같은 경우는 어, 도움은 되긴 하는데 이게 좀 약간 유의할 점이 처음부터 모든 단어를 다 연상법으로 연계해서 외우려고 하면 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그 연상을 하는 것도 일이고요. 그래서 저는 외우다 외우다 정말 안 외워지는 어휘들에 한해서만 해마 연상법을 어, 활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뭐 독해를 풀거나 아니면 문법을 풀거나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어휘들은 어휘 노트에 딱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휘 노트 정리하는 그 자체도 어휘를 외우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그 어휘 노트 정리를 하다 보면은 내가 봤던 어휘 책에서 봤던 어휘를 어, 다른 책에서 봤기 때문에 어, 약간 중복 효과, 복수 효과도 생깁니다. 그리고 어휘를 한 번에 뭐 많이 외우는 게 중요하냐? 꼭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것보다는 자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자투리 시간에 어휘 노트나 아니면 어휘 책을 좀 자주 보는 거예요. 자투리 시간이라는 거는 뭐 쉬는 시간, 식사 시간, 버스나 전철 또는 뭐 이동 시에 특히 잠자기 전에 보면 자는 동안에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바뀐다고 하죠. 보통 뇌과학에서는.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포스트잇에다 진짜 안 외워지는 어휘들은 붙여놨어요. 뭐 책상이나 벽이나. 그리고 수시로 그냥 자연스럽게 딱 보게 되는 거죠. 뭐 한국사를 공부하다가 어, 좀 고개를 딱 위로 들면은 바로 포스트잇에 딱 그 단어들이 탁탁탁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어휘 같은 경우는 좀 자주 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많이 쓰이는 어, 같은 단어의 뜻들이잖아요. 그거를 동의어로 약간 좀 정리해 놓으시면 상당히 유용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고집스러운 단어들이 있어요. 고집스러운 뜻을 가진 단어들. 그럼 그 단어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어, 동의어 노트에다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당 어휘들을 한 번에 여러분들이 좀 모아서 볼 수 있고, 그런 어휘들은 처음 본 단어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집에서 봤던 단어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단어를 좀 쉽게 어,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휘 테스트나 이제 어휘 단어장을 계속 꾸준하게 봐야 되는 게, 그게 당장은 효과가 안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계속 인풋 아웃풋 연습을 하면서 계속 테스트는 꾸준히 봐주시고, 대신에 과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어, 교, 영어 교재 안에서 해당 어휘를 직접 봐야 돼요. 결국은요. 그래야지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어, 사전을 약간 좀 추천을 많이 해요. 종이 사전 같은 경우는 예문이 각 뜻마다 이렇게 좀 잘 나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어휘 단어장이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만약에 다의어가 있어요. 뭐 deliver라는 단어가 있으면 배달하다 뜻도 있지만 연설하다, 해방하다, 뭐 아이를 뭐 분만시키다, 뜻이 다양합니다. 근데 영어 단어장에는 그 뜻에, 그 뜻과 관련된 예문이 다 있진 않아요. 그러면 교재가 너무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해당 어, 뜻의 예문을 보기가 쉽지가 않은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사전 같은 경우, 종이 사전 같은 경우는 각각 뜻마다 예문이 잘 나온 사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문을 보면 좀 가장 좀 빠르게 좀, 어, 단어를 외우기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예문도 보시고 어원이 있으면 어원 참고하시고, 정말 정말 안 외워지는 어휘들은 뭐 해마 연상법이나 연상법을 활용하셔도 좋고, 그리고 어휘 테스트는 꾸준하게 보자. 그리고 모르는 어휘들은 그때그때 어휘 노트 정리해서 자투리 시간에 보고, 자, 많이 쓰는 동의어들을 한번 정리를 하자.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활용하시면은 한 한 달, 두 달 하고 시간 좀 지나면은 이제 익숙해집니다. 그러면 어휘가 상당히 빠르게 향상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 영어 시험에서는 어휘가 좀 강화되면은 독해도 상당히 좀 수월해져요. 그래서 어휘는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